어떤가요, 여러분들? 마이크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마이크? 형, 형거 우선 아이들 먼저 들어가 놓죠?
요 캠에다가 뭐 해놓은 거 아니죠? 우니님은 약간 밝게 보이고 나는 어둡게 보이고.
어두우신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거 하나가 있거든요.
네.
아니 카톡으로 갑자기 좌우반전 그거 왜 물어보신 거예요?
아, 그게 다 그 방송 처음에 세팅을 할 때 그, 그게 원래 안 돼 있잖아요, 좌우반전이.
네.
그 상태로 이제 보니까 캠을 못, 못 켜겠는 거예요.
어, 좀 이상해 보여서.
네. 그 이제 그 느낌을 원해가지고 혹시 쓰시나 안 쓰시나.
음. 음.
예, 그랬죠.
아, 외모에 좀 신경 많이 쓰시네.
그, 그렇죠. 아무래도 저는 남캠이니까 그런 거 신경을 써야죠, 아무래도.
아, 남캠이시니까 인정, 인정.
예. 네. 예.
오케이. 솔직하게 제가 원래 이런 거 막 자기소개서 같은 거 이렇게 정, 정리 같은 걸 해놔요, 솔직히.
아, 그래요?
예, 근데 왜 안 했냐면 장비는 솔직히 별로 궁금하지 않고요.
예? 아니, 그래도 저 이렇게 뭐 세이브하거나 그런 거 하는 거 보면 궁금해질만도 한데.
자, 장비는 <laughs> 죄송하지만 궁금하지 않고요.
저, 어.
예, 궁금하시면 대길이 형 방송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한, 나, 나 가끔 물어보던데 사람들이 장비 못 쓰냐고.
아, 안 쓰려고 물어보는 걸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방송을 거의 한 사십 일, 오십 일 정도 하셨는데 뭐 목표 같은 게 있나요?
음. 목표는 있죠.
예.
이, 이왕 시작한 거 일 등 한번 해봐야죠.
아, 방송 일 등.
예.
오.
물론 아직 그 많이 먼 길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승빈님 별풍선 한 개 합니다. 혀 짧은 듀얼 안에도 형 프로필 적는 김에
아, 그리고 저 그것도 하, 하고 싶어요.
어떤 거?
혀길이 대결 가능할까요?
저 서든 대회를 나가서 방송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아이고, 이게 왜냐면은 제가 어릴 때부터 대회를 많이 했었어요.
예.
막 슈퍼리그, 마스터리그 그런 것도 많이 해봤는데 아, 좀 그 한 끗 차이로 계속 그 뭐가 안 되더라고.
네네.
그래서 그 어릴 때 못 이룬 그 한을 한번 풀어보고 싶다.
한국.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음. 한 끗 차이가 맞아요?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이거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네스트 슈퍼리그는 옛날에 스톤케이크라고 있어요.
네네네. 스톤 케이크.
예, 거기가 일 군, 이 군 있었는데 일 군이 그 사페 형, 그 이재문 형 있던 이엠씨엔 형들이 스톤케이크로 와서 일 군을 했었고 저희가 이 군이었어요.
아, 이재문, 예. 오. 네.
이 군으로 이제 대회를 나갔는데 거기서 핵을 만난 거야, 온라인에서. 그 한 달 동안 진짜 뭐 막말로 합숙만 안 했지.
아니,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핵을 만나요, 대회에서.
아, 진짜예요. 그때는 온라인하고 오프라인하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예선에서 핵을 만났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 핵을 만났다?
예.
어, 오케이, 그러면 이- 이건 어떻게 떨어졌죠?
그리고 이거는 그 김두리 씨가 그때 김두리 씨가 잘했고,
아, 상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는
아,
아, 이게 그거네요. 딱 일 라운드.
맞아요. 이게 진짜 이때 지고서 한 일 년 동안 꿈에 나왔어요. 이때가 이, 이 장면이 진짜. 아니 상식적으로 블루 그것도 매치인데 삼십 초가 남았어요. 그러면 B를 폭대기 시켜놨으면 폭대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삼십 초인데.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B번호 그
아, <laughs> 보통 그래서 적고. 저는 근데 이게 가장 궁금했거든요.
네, 그래서 졌고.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이걸 적은 건데 이거 왜 안 나온 거예요?
아, 이것도 있어요.
이 두 명이?
둘이 싸웠어요.
<laughs>
아니, 연습을 한 세 달 했는데 갑자기 싸워가지고.
아, 예. 그래서, 그래서 인원 부분 때문에 이제 다음에 좀 한번 나가보고 싶다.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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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번 대회는 솔직히 안 될 것 같고 다음 대회는 조금 짜서 한번 해보고 싶다.
실력이 좋으셔서 부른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오늘 좀 편하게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마이크 켜시고 저 이제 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형들 혹시 쓰리칸폭 할 수 있는 사람 있나?
언더 나온 거 없어. 우리 못
아, 괜찮아, 괜찮아. 나 그럼 언더인 할게.
First kill.
나 오, 어깨 밀고 있는데? B 뭐 좀 해. 아, 아, 어깨 이 층.
A 나가.
A? A 안 돼. 삼순하잖아.
A 나가봐. 아니 A 원스한데.
야, 야, 짜, 짜, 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트럭이요.
아닌데요?
저기 있다.
예?
예?
괜찮아요. 피
랭크전은 바뀌었나, 맵이?
그 피가 준비.
라커, 라커! 아, 라커 뛸 것 같았는데, 씨. 아, 아, 내가 너무 많이 했다, 씨. 나이스.
아
담배 하나 더, 담배 하나 더 피우고.
오!
오!
다운!
오!
언더 있어, 언더 있어!
이거 관, 관계한 거 모른다.
관계 관계 관계. 아
관계 클리어 가는 중.
이게 당구장, 당구장, 당구 다시 갔어.
다운!
아야야 이제 아 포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형, 나 필이야, 나 필이야.
얘 삼 층 오케이 내려갔어. 조심하.
피 백이야.
나이스!
야, 한 대 박아서 이겼다. 한 대 박아서 이겼다.
똑같네 이거.
어.
이것도 락커 같은 거 지르는 거 조심.
어. 쟤네 일 라 단계 그, 라커 질러서 딴 거거든? 또 할 수도 있어, 그거.
막아줘.
아이, 걱정하지 마. 우리 팀 킹대길이 있는데 뭐가 뭐. 아, 나 하고 안 타는데, 씨. 아, 씨. 반피, 반피.
아이.
네. 형들 이거 롱싸움 이겨야 되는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백어스는 롱싸움을 이겨야 돼요. 어? 나 못 나가! 못 나가, 미안해!
아, 도르크 연막 씨.
아, 아깝다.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형들 이, 이거 못 막을 것 같으면은 그냥 롱싸움 안 해도 되긴 해, 블루라. 뒤에서 막아볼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왜 아무도 대답이 없나? 보통 렉인가?
아니야, 아니야, 렉 아니야.
어어어.
아, 하나 하나 더. 위아래 위아래로 있다.
어? 어? 언더 왔어! 아, 미안해! 아.
삐롱 하나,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더.
야, 언더야, 언더야, 언더야. 무조건 언더야.
아유, 그렇게.
중길 중길 나온다, 중길 나온다.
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피다리.
어, 나이스.
아유, 못 사, 내가 못 보겠어요.
네.
아니, 에임을 저 그렇게 짧게 둬요.
아, 이게
상대방 특수총인데.
엄마 롱하지 마.
이 옛날에는 맞았는데 메타가 바뀌어서인가 내가 나이를 먹어서인가 반응이 안 돼. 따자, 형들. 어, 일라더 시원하게 따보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그러네. 어.
내가 언더 가가지고 먹어줄게. 언더 다운이야.
아, 하나 다운.
헤드, 헤드, 헤드. 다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이스.
오, 좋은데요?
나이스.
아, 형 폼 찾았네. 엠피엑스 삼이 형 답이었는데요? 전 솔직히 형이 에케도 막 레전드 각 있잖아요. 깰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알겠어요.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못 깨는 미션이었네.
아니, 아니 근데 솔직하게 말할까요? 그거를 제가 펀딩을 받아서 했거든요.
네.
감사하게도 걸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펀딩 이제 받을 때까지만 해도 무조건, 네,
네.
Revenge shot.
무조건 이제 이거는 펀딩을 내가 먹었다 생각을 했어요, 저도.
네. 네.
그리고 사실 그 우니님도 이 제가 그 게임 몇 판 안 해봤는데 그래도 보셔서 아시잖아요. 제가 그래도 게임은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요. 완전 바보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자만했죠, 사실. 근데 우니님이 보셨을 때 시즌 말까지 불레전드인가?
네.
그 삼백 점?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거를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건 판수로 충분히 되죠.
판수 말고 순수 실력으로.
그럼 안 되죠.
그거는 그러면 폼을 더 올려보고 하는 걸로.
아, 롱.
오케이.
Revenge shot.
어? 뭐야?
그러니까 유나 형은 롱이었어요. 유나 형은 확실히.
형 잡아줘!
아,
아, 이거 헤드 까야 되는데 나 피. 아씨.
베이스 숨죠?
오케이.
숨어있죠, 우선? 우선 숨어있죠?
됐다, 됐다, 됐다.
아니, 보지 말고. 그쪽 왼쪽에 숨어있죠. 왼쪽 쪽에.
씨발 지면 욕 개박는다.
아야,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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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기 지, 지나면 보죠? 살짝 틈에.
오, 오, 와, 걸렸다, 좆됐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나이스! 좋은데?
어, 엠피엑스가 내 총인가?
어, 좋은데요? 어, 잘하시는데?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나쁘진 않아. 그 플레이는 괜찮아요.
보호하면 통과입니다.
하이 형들, 아, 아무도 마이크가 안 되나?
Hi hi. 너무 심한데?
되지.
어, 이겨보자, 화이팅!
게임을 시작.
어, 저기 비제이 있다.
언더패스.
분명히 임준영 저분 비제이인데?
어, 어, 무시하고 해, 무시하고.
알았어, 알았어. 언더패스.
형들 비제이 있다고 방풀하면 안 된다. 나 그런 거 싫어해.
근데 방풀 유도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저 그, 그, 그런 거 싫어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하고, 응, 하실 수도 있으니까 형들이. 응.
확 나가고 있어.
먹자, 에방 먹자. 형 그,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언더패스, 언더패스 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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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창창, 아, 미안하다.
언더패스 쓰나.
아씨, 형 창라플에 에방 라플 하나 더 있었어.
아 뭐야
스나 형이 폭 가줘.
시작하겠습니다.
스나 형이 폭 가지고. 형들 이거 B쇼으로 가면 안 된다.
얘네 계속 삐쇼 나와 있거든.
어? 롱으로 가야 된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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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형, 폭 깊게 넣어서 잠깐만 대기자.
오케이, 오케이.
와봐, 와봐, 와봐. 다 와, 다 와, 다 와.
아, 아,
와, 하나, 둘, 셋. 야, B쇼 있다. B스나 있다. B, B보대, B보대. B 먹었어, B 먹었어. 폭 조심해. 한 명 서래. 한 명 서래 넘어가서. 나이스.
쳤다, 쳤다.
불배스나 있는데.
아, 형, 필, 필, 필.
불배스나, 불배스나 있어. B 서해준 시각설. 오지마. 안전 못 써. 오지마. 안 와도 돼. 야야야.
아,
아니 불배스나 있다니까. 씨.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할만해, 할만해.
아니, 씨발, 흥분 좀 하지 마봐.
어? 아니 흥분한 게 아니라 브리핑한 거야 형. 오, 오해는 하지 마요.
아, 할만해, 지금.
어? 어디야? 어디야?
몰라, 지금. 피쇼 껴있는 것 같아. 피쇼, 피쇼.
아, 좆됐다. 제발. 아, 아우, 아, 총알 없어. 씨, 아, 미안하다. 아, 근데 이거, 아, 딴 건데 이거. 아, 아, 아,
아, 진짜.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아, 뭐하냐.
아, 아, 아깝다.
차다.
아니 근데 형 너무 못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아쉬워요 형.
아니 근데 방금은 아,
아, 우선 칭찬부터 할게요. 너무 또 욕만 하면은 형 빈정 상할 수 있으니까 칭찬부터 할게요.
네,
우선 하나하나 막 브리핑하는 거 너무 좋아요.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어, 그리고 전 설했을 때도 여기 위에다 하는 거.
응. 아, 그쵸, 그쵸, 그쵸. 응.
예, 확실히 어, 예전에 챔스리거 맞구나 싶었어요.
<laughs> 응, 응.
예, 왜냐면 여기 아래다 하게 되면은 예, 무빙 해제도 되고 이렇게 보면서도 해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위에다 해야 된다.
무빙 해제도 되고. 그쵸, 그쵸, 그쵸. 응.
근데 좀 아쉬웠던 거, 저는 여기서 합니다.
여기요?
여기서 띠 띠 띠 띠 띠 띠 이렇게 해요.
오. 어.
왜 이렇게 하냐?
아, 폭 줄기를 볼 수가 있구나.
네, 그렇죠. 이, 이 폭을 까잖아요.
예.
그러면 죽어요.
야.
근데 이러고 있다 폭 두 개 보인다. 서로 하고 있다.
오, 오.
이렇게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 아, 야, 확실히 이 발전이 많이 됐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음.
여기도 막 폭을 깔까 말까 고민 많이 했죠.
그쵸, 그쵸.
네, 근데 이제 개꿀폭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엄청 쉬워요. 저는 모든 폭이 다 쉽게 까기 때문에.
어?
먹었어. B부대 간 걸 봤어.
음.
그런데 형이 여기 왔어요.
음.
그러면 우리 팀 여기까지 또 왔네? 그럼 봐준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여기 여기 딱 와. 여기 그냥 딱 매달리는 거예요. 끝, 끝에. 그리고 앉아서 여기 보면은 이 점 보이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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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보이죠?
예, 예. 음.
여기 딱 하고 일어난 상태로 백키 누르고 까면은 딱 형이가 죽어요.
오! 아, 나 알았다. 이런 그, 이런 약간 좀 섬세한 거에서 그 별레전드 그 차이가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다이나.
그냥 폭, 응.
이거 다이나 이것도 쉬워요. 여기 딱 붙어서 더블유디. 여기 보면 꼭지점?
응.
꼭지점은 살짝 위.
음.
이렇게 까면 됩니다. 그러면 쉬워요.
아.
이런 거 있고. 아니 근데 형이 챔스도 나가고 싶고, 그리고 언제까지 비비탄총 언제까지 쓸 거예요? 적사도 죽이지도 못하는 거 폭으로 좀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내가 좀 많이 했네. 저는 그냥 차, 샷만 조금 잡으면은 그래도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샷이 다가 아니었네.
네. 네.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좀 차이가 느껴지네요.
바로 가보죠.
네.
제가 열심히 알려드릴 테니까 제 말에 절대 복종하는 겁니다.
아, 오케이.
네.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아.
어, 맵은 좋은데 형 실력은 안 좋아요.
어? 쉽게 나왔다.
어, 제가 방금 알려준 거 한번 해보죠.
좋아요. 일단 마이크가 안 되니까 체크를 볼게요.
어, 알겠어.
어, 매점.
아니 얘들아 아니
나왔네.
어.
A 설 때 먹혔네요. 매점 와요. 매점 와요.
아무도 안 가?
한 명 깐 거 갈문폭이야?
체크! 체크!
아, 씨발, 체크. 아, 아, 짜증나.
아, 좋겠다.
가보가 B 갔네! B 갔지! 당연히. 그렇지. B 가, B 가!
사랑해주세요.
아, 씨.
B쇼 바로 나가자. 왼쪽으로.
넘어갔어, 넘어갔어.
타이밍이야.
넘어갔어.
나가. 왼쪽만 보면 나가. 왼쪽만 보면 나가. 왼.
오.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됐어, 됐어, 됐어. 응.
이게 어떤 타이밍이냐? 상대방의 B를 먹었고 딱 이 타이밍.
아니, 개낙을 봐주면
이게 딱 그 한 번의 타이밍인데 형이 그걸 한 거예요.
오케이.
어차피 도박해야 돼요. 형 어차피 폭을 못 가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응.
도박해야 돼요.
아니 A가 뚫렸는데 왜 체크를 질러 이 병신은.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예.
예, 그거 거기서 있죠. 그리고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하수인 거예요.
뒷길 뒷길.
좀 왼쪽, 이쪽.
아, 오케이, 오케이.
앉아서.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하는 거 보.
언더 한번 질르죠 이번에는.
어, 오케이.
예, 칼 들고 어, 쭉 가.
언더. 예.
나왔다. 야. 갈문 나왔다. 갈문 나왔다.
어, 사운드.
약간 그 각에서 좋아요.
아, 오케이. 형.
빠지마, 빼지마, 빼지마. 그냥 있어. 어차피 필이야. 이때는 그냥 오른쪽에 바꿔. 더 좋은 위치로.
응.
어.
악어 먹어라.
어차피 필이니까 이때 도박하는 거예요.
궁금한데?
예? 궁금하면 죽어요. 구, 아, 궁금해. 아까 올라가요? 궁금해. 아, 올라가요, 그러면.
비숍 그냥 데리고 가도 돼.
음, 그거 죽으면 돼요.
어?
대박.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됐죠?
아, 근데 우리 성방도
오, 이 폭을 까네?
어?
먹었는데 애들때 저러고 있는 뭐 하는
제가 이 폭 때문에 저 자리에 가지 말라는 거거든요? 이 폭이 쉬워요.
아. 이거를 그러면 저 자리에 있으면 피할 수가 있어요?
외방 먹었는데 왜 이러고 있냐?
네, 아니, 안 맞아요, 애초에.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디테일을 살려갖고 왼쪽을 가라고 한 거예요.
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야, 이거
그때 깔 줄 아네.
음, 음.
괜찮습니다.
아, 아, 이거 폭 깠어야 되는데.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그 제가 어떤 거 알려주려고 한 거냐면 엄청 쉬워요, 이게 또.
음.
승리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있으라 했죠? 이런 느낌, 그쵸?
네.
여기서 이렇게 있었고, 형, 형은. 근데 이 폭은 어떻게 까는 거냐? 여기 보시면 이게 있어요. 줄.
네.
근데 이제 일반 맵에는 여기에 줄이 있거든요?
음.
여기다 까면 안 돼요. 일반 맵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맞춰서 까야 돼요. 더블.
아, 오!
얘는 다 안 맞잖아요.
오! 야.
얘만 죽었잖아요. 그쵸? 얘는 안 죽었죠.
오.
그래서 이 자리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왜 이 자리에 가지 말라고 하냐. 이게 지금은 연습 모드여서 그렇지 얘네들 원래 위에 올려보면은 머리 더 크게 보이는 거 아시죠?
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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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서 이렇게 긁으면은 못 잡긴 해요. 잡기가 좀 힘들어요.
음.
근데 언더에 먹힌 거 알아서 이렇게 걸, 이렇게 긁잖아요? 얘는 절 못 잡아요.
아.
왜냐면은 상대방들은 웬만해서는 오른쪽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그, 그죠, 그죠, 그죠.
거의 웬만하면 오른쪽을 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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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하는 무빙이라서 제가 먼저 쏠 수 있는 그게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저대가 안 좋은 거예요. 네, 악어자에는 무조건 무조건 여기 아니면은 여기 끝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오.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안점만 보입니다.
야. 음, 음.
그럼 여기까지 checking하고 없다. 그럼 여기 와갖고 안점에서 어 있네? 그럼 도망가면 돼요.
오.
그럼 얘는 날 죽일 수 있냐? 절대 못 죽이죠.
음.
그래서 저 자리에 가는 거고 체크하는 건 이렇게 하면 된다.
야, 확실히 그 디테일이 다르네.
네. 그렇죠, 그렇죠. 수류탄만 알아도 레전드는 가요. 이거 다시 보기, 아니 유튜브 영상 한 두세 번씩 보시고.
아, 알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내가 지금까지 안 이랬다, 진짜. 어, 진짜 안 이랬어. 폭만 조금 배우면은 그래도 또 다음 시즌은 그래도 플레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